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LAFC로 이적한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LAFC에서의 첫 번째 시즌이었던 2025 시즌을 굉장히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메이저리그 사커 무대에 순조롭게 안착했고, 손흥민 선수 LAFC는 2026년 1월 중순부터 휴가에서 복귀를 해서 2026 시즌 대비 훈련 및 프리시즌 친선 경기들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LAFC는 마침내 바로 오늘 2026 시즌이 시작되기 전 마지막 친선 경기 뉴욕시티 FC를 상대로 한 코첼라밸리 인비테이셔널 대회 경기를 가졌고, LAFC는 막판 극적인 극장 동점골을 터뜨리면서 무승부를 기록, 이번 2026 프리시즌을 무패로 마무리하는 굉장히 좋은 성과를 얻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오늘 새벽 손흥민 선수 LAFC는 2026 코첼라밸리 인비테이셔널 경기를 통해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클럽인 뉴욕시티 FC와 프리시즌 경기를 치렀었는데요. LAFC는 그동안 FC 바이에른 뮌헨 2군을 상대로 비공개 연습 경기, 오렌지 카운티 SC를 상대로 1대0 승리, 포틀랜드 팀버스를 상대로 2대2 무승부, 산호세 스케이크스를 상대로 한 3대0 승리 경기에서는 경기 중계는 물론 모두 관중들의 입장도 받지 않았고 팀의 전력을 오픈하지 않기 위한 완전한 비공개 매치로 진행이 됐었지만, 이번 코첼라밸리 인비테이셔널은 LA 갤럭시가 주최하는 프리시즌 친선 토너먼트로서 음악 및 예술 축제와 스포츠 이벤트까지 포함하는 쉽게 말해 팬들을 위한 축제와도 같은 대회인 만큼 이번 경기는 그동안의 LAFC의 프리시즌 경기들과는 달리 관중들도 입장을 해서 직접 경기를 관람할 수 있고 유튜브를 통해 경기 중계까지 이루어지는 공개 친선 경기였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LAFC가 상대하게 된 뉴욕시티 FC는 미국 서부에 위치한 LAFC와는 달리 미국 동부에 위치한 동부 컨퍼런스 클럽으로서 프리미어리그 클럽이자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진 맨체스터 시티의 구단주 시티 풋볼 그룹이 소유한, 어떻게 보면 맨체스터 시티의 제휴 구단이라고 볼 수가 있는 구단인데, 뉴욕시티 FC는 지난 시즌 메이저리그 사커 동부 컨퍼런스에서 17승 5무 12패로 리그 5위를 기록하면서 서부 컨퍼런스 3위를 기록한 LAFC와 거의 대등한 성적을 거둔 팀인 만큼 이번 경기는 세미프로 클럽인 바이에른 뮌헨 2군 팀과 미국 2부 리그 클럽 그리고 메이저리그 사커의 하위권 팀들을 상대해온 LAFC에게 이번 프리시즌에서는 가장 강력한 팀을 만나는 경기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LAFC는 프리시즌 첫 경기였던 바이에른 뮌헨 2군과의 경기에서는 사실 거의 유망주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면서 주전 선수들에게는 휴식을 부여했지만, 이후 오렌지 카운티 SC와 포틀랜드 팀버스를 상대로는 실제 메이저리그 사커 경기에 출전을 하는 주축 선수들을 기용했는데, 손흥민 선수는 컨디션에 문제가 있는 것인지 이때까지의 프리시즌 4경기에서 모두 출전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이번 경기만큼은 그래도 공개적으로 진행되는 코첼라밸리 인비테이셔널 대회인 만큼 손흥민 선수가 출전을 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됐었고, 손흥민 선수는 경기 전 경기장에 등장을 해서 팬들에게 사인을 해주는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번 경기에서는 그래도 출전에 대한 기대감을 가졌지만, LAFC에서는 이번 경기에서도 거의 대부분의 선발 베스트 11을 유망주 스쿼드로 구성을 하면서 맷 에반스, 세바스티안 나바, 로렌초 델라발레, 드카를로 게라, 주드 테리 같은 사실 저로서도 잘 알지 못하는 2군급 선수들이 대거 출전했고 LAFC의 1군 경기에 그래도 출전을 하는 선수들로는 손흥민 선수의 절친 라이언 홀링세드 선수나 네이선 오르다즈 선수 정도만 출전을 하면서 LAFC의 마크 도스산토스 감독은 이번 경기에서도 결국 손흥민 선수를 출전시키지 않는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LAFC는 다음 주 북중미 챔피언스컵 경기에서 레알 에스파냐를 상대로 2주 연속으로 홈앤어웨이 경기를 치르게 되고 주말에는 리오넬 메시 선수가 이끄는 인터 마이애미를 상대로 메이저리그 사커 개막전을 치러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손흥민 선수에게 무리를 시키지 않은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LAFC가 상대하는 이번 경기 상대팀 뉴욕시티 FC의 경우 등번호만 봐도 알 수 있듯이 LAFC보다는 주축 라인업에 가까운 선수들을 구성해서 이번 경기에 나섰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LAFC는 뉴욕시티 FC를 상대로 확실히 무게감을 훨씬 더 빼고 경기에 나선 팀인 만큼 기본적인 경기력 면에서는 당연히 열세한 모습을 볼 수밖에 없었는데 LAFC는 기본적인 중원 싸움과 선수 개인 간의 경합에서 경쟁이 안되다 보니 뉴욕시티의 진영으로 전진하면서 자신들이 주도하는 경기를 할 수가 없었고 뉴욕시티가 압박을 해올 때마다 LAFC 선수들은 압박에 대처하지 못해 볼 소유권을 내주는 등 확실히 양팀의 실력 차이는 느껴지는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LAFC가 이번 경기에서 좋았던 부분이 있다면 그래도 수비적으로 내린 상황에서 최후반까지 뉴욕시티 FC에게 위협적인 찬스를 내주지는 않았다는 부분인데 LAFC 선수들은 위기의 순간 마지막에 계속해서 환상적인 태클과 커팅으로 뉴욕시티의 전진 패스와 침투를 막아내는 좋은 수비를 선보였고 뉴욕시티 FC로서는 주축 선수들을 출전시켜서 경기에 임했음에도 생각보다는 뭔가 찬스를 만들거나 결정을 짓지 못하는 답답한 경기를 했는데요. 그리고 그러한 상황은 전반전 초반, 중반, 후반까지 시간이 지나도 도무지 상황이 바뀌지 않았는데 수비적으로 어느 정도 안정감이 생긴 LAFC는 전반전 후반부 들어서는 전진 패스와 침투를 통한 공격 시도까지 가져가기 시작했고 특히 전반전 45분에는 이번 시즌 2군에서 1군으로 승격한 맷 에반스 선수가 강력한 중거리 슈팅으로 뉴욕시티 FC 골키퍼가 깜짝 놀랄만한 유효 슈팅을 기록하는 등 LAFC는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계속해서 보인 끝에 전반전을 0대0의 스코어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에 뉴욕시티 FC에서는 굉장히 답답했었는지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등번호 7번 니코 페르난데스 선수와 등번호 10번 막시 모랄레스 등 에이스급 자원들을 투입을 시켰는데 확실히 LAFC는 전력 차이가 더욱 커진 상황에서 후반전 경기 내용은 뉴욕시티 FC에게 따라갈 수가 없었고 계속해서 LAFC의 페널티 박스 부근에서 볼이 오가는 위기 상황에 처했는데요. 그리고 결국 LAFC는 55분 박스 안에서 수비수 두세 명을 몰고 드리블 후 슈팅을 시도한 뉴욕시티의 에이스 니코 페르난데스 선수에게 실점을 내주면서 LAFC는 이번 프리시즌에서 처음으로 패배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리고 LAFC의 마크 도산토스 감독은 이번 경기를 패배로 마무리하기는 싫었는지 66분 시점에 대거 선수 교체를 감행하면서 드니 부앙가, 은코시 타파리, 에디 세구라, 마크 델가도, 라이언 포티어스, 다비드 마르티네스, 티모시 틸만 등 사실상 손흥민 선수 한 명 빼고는 실제 메이저리그 사커에 출전하는 선수들을 대거 투입시키면서 승부수를 띄웠는데요. 그리고 워낙 LAFC가 대부분의 선수들을 2군에서 1군 풀주전 멤버로 완전히 바꾸었기 때문에 경기 내용은 다시 LAFC에게 흐름이 넘어가면서 LAFC에게도 기회가 찾아오기 시작했고, 사실 후반 막판 시점까지는 득점이 터지지 않으면서 LAFC는 그대로 패배를 당할 위기에 처했었지만 놀랍게도 88분 다비드 마르티네스 선수의 패스를 받은 드니 부앙가 선수는 볼을 살짝 띄우면서 수비수를 제쳐낸 뒤 이것을 왼발 발리 슈팅으로 다이렉트하게 마무리를 지었고, 이 슈팅이 골문 구석으로 완벽하게 꽂혀버리면서 LAFC는 뉴욕시티 FC와의 이번 경기를 사실상 패배 위기 상황에서 1대1 무승부를 거두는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이로써 LAFC는 이번 프리시즌을 손흥민 선수를 단 한 번도 기용하지 않고도 무패의 성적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었는데, 야 정말 손흥민 선수 없이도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다는 것은 LAFC의 팀 전력이 상당히 괜찮은 수준으로 올라왔다는 것을 의미하는 바가 아닐까 싶고, 손흥민 선수가 합류한다면 당연히 더 뛰어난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이번 경기만 봐도 LAFC는 상대가 1군급 전력으로 나왔음에도 어떻게든 버텨내는 모습을 보이면서 후반전까지 단 1실점만을 내줬었고, 주축 선수들이 교체 투입된 뒤에는 바로 동점골을 터뜨리면서 무승부를 거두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LAFC 선수들이 손흥민 선수 없이도 이 정도 실력을 보여줄 수 있다면 충분히 본 시즌에 돌입을 해서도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작년에는 따내지 못했었던 우승 트로피를 이번 시즌에는 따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제 LAFC의 프리시즌도 어느덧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고, 이제 다음 주면 LAFC의 진짜 정규 시즌이 북중미 챔피언스컵을 통해 시작하게 되는데요. 사실 손흥민 선수는 LAFC에서 고작 3개월 정도만 시즌을 소화했음에도 거의 리그 전체를 뒤흔들 만한 활약을 보여주면서 이미 메이저리그 사커 내에서 절대적인 선수로 자리를 잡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과연 풀시즌을 치르게 될 손흥민 선수가 1년 내내 시즌에 집중하고 경기를 소화하게 되면 얼마나 많은 득점과 활약을 펼치게 될지 정말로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바로 찾아뵙겠습니다.